안녕하세요. 주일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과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아멘. 말씀의 주제는 인내의 열매입니다. 우리의 신앙에도 아름다운 결실이 있어야 합니다. 결실을 맺기 위해서는 인내해야 합니다. 주님께 인내를 배워야 합니다. 초대교회 당시에도 복음을 전파할수록 심각한 반대에 부딪혔고 바울은 그런 영적인 전투에서 주님을 의뢰하기를, 주님께 기도하기를 바울은 강하게 권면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주님께서 그 가운데서도 너희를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한다라고 간구하며 기도했습니다. 예수님은 구원의 감격 속에 즐거워하는 우리를 보시고 십자가를 인내하셨습니다. 우리는 힘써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께 그 인내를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인내 속에 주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우리가 인내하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의 유일한 방법이 되어야 하는데 다른 무엇인가 하나님보다 앞서는 방법이 있기 때문입니다. 달리 말하면 간구하고 기도하면 우리에게 허락하실 하나님의 응답이 있음에도 이를 신뢰하지 못하고 다른 무언가를 찾기 때문입니다. 인내는 오래 참음입니다. 이 열매는 예수님으로 가득한 삶을 살아갈 때 주시는 열매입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약속의 말씀을 잊지 않을 때는 조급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희미해지면 조급해집니다. 조급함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잊게 만들고 우리 스스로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기보다는 우리의 소견과 생각에 옳은 대로 행동하게 합니다. 그래서 인간적인 방법을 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내 속에 우리의 인생을 빚어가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세상에 그 어떠한 일도 하나님과 관계없이 일어나는 일은 없습니다. 오래 참음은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인내 속에 하나님은 우리를 온전하고 구비하여 부족함이 없도록 빚어가심을 기억하는 비전의 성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로마서 오 장 삼 절 사 절의 말씀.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니라. 오늘 성령의 충만함으로 오래 참음의 열매의 주인공이 되는 비전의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마음을 들여다보며 살아요. 주님은 우리 중심을 보시죠. 우리 방향을 확인하고 걸어가요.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우리 마음을 들여다보며 살아요. 주님은 우리 중심을 보시죠. 우리 방향을 확인하고 걸어가요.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로.